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 건축 전문 대경 컨테이너입니다. 저희 대경 컨테이너에서는 이동식 하우스 외에 정화조 설치를 포함하여 남녀 분리 화장실, 다용도 욕실 등 이동식 화장실 또한 많이 제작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이고 많이 찾으시는 한 칸짜리 남녀 공용 화장실을 소개합니다. 지붕이 세모 모양인 박공지붕형과 일자형인 평지붕 두 가지 디자인으로 제작되고 있는데요. 해당 평지붕 이동식 화장실의 외장재는 시멘트 사이딩이고 크기는 가로 세로 2m입니다. 출입문을 열면 넉넉한 크기의 실내가 보입니다. 미끄럽지 않은 회색 바닥 타일에 브라운 컬러의 마블링 패턴의 벽이 고급스럽습니다. 양변기, 세면대가 설치되고도 여유 공간이 많이 있어서 세탁실로 함께 사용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양변기 위쪽에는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 방충망까지 있어서 여름철에도 벌레 걱정 없이 환기할 수 있습니다. 욕실에 필요한 기본적인 세면대에는 좌우 회전형 수도꼭지와 버튼을 사용해 핸드샤워기로도 바꿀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기본적인 욕실 용품 외에도 비누 받침대, 컵 받침대, 코너 선반, 수건걸이, 휴지걸이 등 부족한 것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작했어요. 외장재는 기본적인 시멘트 사이딩 또는 서모 사이딩, 징크 등 다양한 자재로 변경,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화장실에 필요한 정화조까지 직접 하고 있어서 설계와 설치, 필요에 따라 준공용 서류까지 한 번에 해결해드리고 운송과 설치에 필요한 장비를 모두 갖추고 있어서 운송 설치비까지 저렴한 대경 컨테이너입니다. 대경 컨테이너는 특별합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경 컨테이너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대경 컨테이너 유튜브로 놀러오세요.